어, 여러분의 마음에 드는 것이냐고 지난주에 물어봤습니다. 그 중에서 사랑을 고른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랑에 관한 문제를 먼저 내겠습니다. 보시죠. 어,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는 단어를 고르십시오. 사랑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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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달콤함. 어떤 것이 들어가면 좋겠습니까? 어떤 것을 들어 놓고 싶습니까? 아, 거기를 이제 달콤한 캔디 색깔과 불꽃의 빨간 색깔, 그 다음에 미로를 하려는데 그거는 어려운 색깔일 것 같아서 못했고요. 어, 뭐, 하여간 그런 좋은 단어를 놓고 싶습니다. 여기 들어가지 않은 후보 중에 하나는 이제 사랑의 향기, 열병, 첫사랑의 추억, 사랑과 사랑의 쓴맛, 사랑과 이별, 뭐 이런 것들이 어울릴 것이 같습니다. 그러나 성경적인 대답은 어떤 것일까요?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말씀을 보면은 일 장 삼 절 사랑의, 예, 역시 삼 번이 답이 되겠죠. 삼, 사랑의 수고가 되는 것입니다. 어, 바울이 세 가지 덕목을 말했잖아요. 고린도전서에서 십이 장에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온유하며 자비, 자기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드러내지 아니하며 겸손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뭐 믿고 참고 바라고, 그러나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야말로 이 그 기독교인의 덕, 덕스러움을 세 가지로 요약해내는 그 능력이 있었던 사람이죠. 믿음이냐 있고 소망과 사랑, 이것이 이제 기독교인들의 삶의 원칙이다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말했던 그 중에 이제 사랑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오늘 지난주에 지난주에는 소망에 대해서 우리 얘기했는데 오늘은 좀 사랑에 대해서 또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데살로니가에서 사도 바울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빌립보에 처음에 가서 빌립보에서 하룻밤 경찰서에 갔다 나오고 쫓겨나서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말씀을 전했죠. 데살로니가에서 삼, 삼, 세 안식일 동안 말씀을 전한 다음에 쫓겨났어요. 그쪽에 있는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걸 싫어할 뿐만 아니라 미워해서 조직폭력배를 사가지고 사도 바울을 쫓아내게끔 힘으로 몰아냈어요. 그래서 하도 급한 나머지 사도 사도 바울만 먼저 배를 타고 도망을 갑니다. 아니, 아니 사도 바울과 함께 옆에 있는 베레아로 다 같이 도망을 가는 것입니다. 베레아로 도망을 가서 베레아에서 말씀을 전하는데 베레아는 조금 나아요. 그쪽 사람들은. 그래서 편안하게 말씀을 전하나 싶었더니 옆 동네에 있던 데살로니가 그 조직폭력배가 어떻게 해요? 거기까지 쫓아내려와서 사도 바울을 쫓아냅니다. 그러자 거기서는 하도 급박해서 사도 바울만 먼저 배 타고 피신한 것이 아테네고, 나중에 아테네 지나서 고린도까지 갔을 때 나머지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는 나중에 고린도에서 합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 년 반 동안 말씀을 고린도에 전한 다음에 터키로 돌아가는데 거기 에베소에서 말씀을 전할 때 큰 능력이 있었고 삼 년 동안 두란노 서원을 세워서 말씀을 밤낮으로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벌써 고린도에서 일 년 반, 다시 아테네로 돌아, 아니, 안디옥, 에베소로 돌아와서 삼 년 동안 있었어요. 벌써 사, 오 년이 지났습니다. 데살로니가를 간 지는. 빌립보를 떠나고 데살로니가를 떠난 지 사, 오 년이 지나는 동안 바울의 마음속에는 늘 그 떠나온 교회들이 생각이 나요. 근데 특별히 데살로니가 교회가 생각이 납니다. 거기는 마치 삼 주 만에 태어난 삼 주 만에 그 아기를 빼앗긴 것처럼, 삼 주 만에 태어난 아기를 삼 주 이후에는 보지 못하게 된 엄마처럼 늘 아쉬운 마음이 있어요. 세 번밖에 못 만난 이 사람들, 도대체 그 다음 되는 믿음이 잘 자라고 있을까? 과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도 바울이 늘 애틋하게 쳐다보면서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바라기는 생각하건대 에베소에 갔을 때 거기서 삼 년 동안 머무른 동안에 계속해서 데살로니가 교회라 그리스 교회 소식을 듣고 거기다가 이제 편지를 썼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보는 데살로니가 전서는 사도 바울이 쓴 열세 가지, 열네 가지 편지 중에서 가장 초창기에 쓴 편지일 것이 확실한 것입니다. 터키 지방에 썼던 갈라디아서가 있어요. 갈라디아서는 처음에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을 때 과연 이 사람들이 할례를 받아야 되느냐, 율법을 지켜야 되느냐 관한에서 쓴 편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거의 초, 초기에 일어난 이슈죠. 그래서 갈라디아서가 맨 처음 쓴 것이라는 얘기도 있고, 아니면 데살로니가 교회서가 맨 처음 쓴 편지라는 소리도 있어요. 어떤 것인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간 데살로니가 전서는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 썼던, 가장 초기에 썼던 편지인 것입니다. 삼 주밖에 보지 못했어요. 떠났는데도 어떻게 그 교회가 아직도 남아있는지 신기하고, 바울이 그 들려오는 소식을 계속 주시하면서 그 소식들이 참 좋은 것에 대해서 바울이 감사합니다. 이 사람들이 믿음을 그 어려움 가운데서 믿음을 지켜, 지키고 버텨냈습니다. 버텨냈을 뿐만 아니라 믿음이 자랐습니다. 자라고 이웃을 섬기는 데도 열심히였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그 소망 가운데 있는 것 자체가 그들이 모든 크리스찬, 크리스찬들의 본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 지방에 우리가 바울이 많은 교회를 세웠지만 그 중에서도 독보적으로 모범적인 교회가 되고 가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러니 바울이 얼마나 마음이 흡족하겠습니까? 비록 자기가 다 돌보지 못했고 떠나와야 됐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 교회를 다스리셔서 온 교회에 본이 되게 하셨다 하는 것을 들을 때 바울이 참 감사하고 데살로니가전서를 쓸 때도 큰 기쁨과 감격으로 씁니다. 무엇보다도 팔 절에 이런 모든 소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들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더 이상 할 말이 없다. 그냥 감사하고 좋을 뿐이다 라고 바울이 칭찬하고 격려를 아끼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는 바울이 늘 기도할 때 데살로니가 교회를 기억하면서 기도하죠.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교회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이 교회 참 잘했으니 이 교회 수고 많으니 기억해 주시고 복을 내려주십시오라고 기도할 텐데 바울은 자기가 가진 어떤 그 틀이